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목요일 아침 일곱 시 사십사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 폴라리스 에이아이로 우리가 대응했는데요. 폴라리스 에이아이 아침에 어, 조금 떨어지면서 어, 급격하게 더 떨어졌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어, 계속해서 상승할 이러한 그 종목이고요. 어제 뉴욕 증시에서 엔비디아가 어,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미국 뉴욕, 어, 증시, 어, 조금 상승을 했는데요. 연준에서 또 유럽은행 이씨비에서 구월에 동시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이런 얘기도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어, 시장 상황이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세계 경제의 양대축, 미국의, 어, 이 금리 인하, 그리고 유럽의 금리 인하, 미국과 유로존이, 어, 구월에 나란히 금리를 내릴 걸로 이렇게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고요. 지금 금리 인상의, 어, 원인이 바로 물가 상승세입니다. 이 물가 상승세가 조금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신호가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 유럽은행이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어, 물가가 인플레이션도 잡히고 있기 때문에 유럽과 뉴욕에서 더욱 이렇게, 어, 금리 인하의 속도가 좀 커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점점 금리 인하가 가시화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이 이구산업 같은 구리 관련주들 어제 시외에서 한 육 점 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랐습니다. 전반적으로 구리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이런 움직임 때문에 구리 가격이 지금 아침에, 아, 이게 십 분 좀 지연된, 아, 구리 선물 가격인데요. 사 점 오이로, 어, 어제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바닥에서 상승하면서 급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아침에 상황이, 어, 나오지 않지만요. 오늘도 상승 쪽으로 갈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구리 관련주들, 어, 이 시외에서 이와 같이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금리 인하의 이러한 그 속도가 조금 반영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러한 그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어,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이런 그 전선 전력주 또 같이 올라가면서 어, 구리가 핵심 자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가격들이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어, 금리가 인하된다 그러면 구리 수요가 점점 급증하기 때문에 더욱 구리의 이러한 그 전망이 좋고요. 가격은, 어, 역대 최고치로 계속해서 올라갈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조금 조정이 나왔던 구리 가격이지만요. 지금 최대 수요국이자 생산국인 중국이, 어, 경기 불황 때문에 좀 구리 재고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어, 상황들이 조금 겨-, 금리가 인하되고 경기가 회복된다 그러면 구리 가격도 더욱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 증시의 흐름, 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나스닥입니다. 또 여기에, 어, 어제 저녁에 엔비디아를 필두로 해가지고 테슬라까지 지수 상승을 견인하면서 전체적으로 엔비디아도 또 테슬라도, 어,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가 이 분기 차량 인도량이 개선되면서 테슬라의 이런 그 주가도 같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장마가 소강 상태인데요. 오늘 오후부터, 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또 장맛비가 내릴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대체로 흐리면서 서울 기온이 이십사 도, 완전히 다음 주까지는 장마로, 어, 본격적인 장마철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일 만한, 어, 종목 관심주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관심주, 어, 제가 말씀드리니까, 어, 무조건 해야 되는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게 아니고요. 일단은 대원전선하고 솔루스첨단소재, 테슬라 전기차 관련주 두 종목을 관심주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물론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에 이 두 종목이, 어, 수급과 또 예상 체결가라든가, 어, 예상 체결, 어, 이 수량 같은 매수 들어오는 이런 수급을 보면서 하는 거죠. 무조건 대원전선과 솔루스첨단소재 두 종목을 오늘, 어, 이렇게 대응해 가지고 하라는 건 아닙니다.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은요, 제가, 어, 여덟 시 사십 분 전후로 해가지고 카톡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움직일 만한 종목, 어, 그저께 케이비아이 메탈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틀째 이렇게 하락은 하고 있지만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시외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까지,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오 퍼센트, 지금 어, 구리 관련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구리 관련주들이 지금, 어, 상승을 하고 있어 가지고요. 이런, 어, 구리 관련, 전선 전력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clears throat> 또 오늘 상승 쪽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태양광과 관련된, 어, 이런 그 관련주들, 특히 태양광 그러면 대표적인 게 에스디엔인데요. 이런 에스디엔 같은, 어, 태양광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어, 이 태양광, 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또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차전지와 관련해 가지고 테슬라가 주가가 또 올라가고 있고, 뭐 전체적으로, 어, 에코프로 같은 이런 신성 에스티 같은, 어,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어서 어제 이렇게 크게 올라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도 그렇고요. 또 정부에서 밸류업과 관련된 세제 혜택과 관련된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금융 관련주, 보험 관련주, 롯데, 어, 손해보험 같은 이런 보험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또 신한지주 같은 은행 관련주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움직임 중에 어제 가장 크게 올랐던 게 에이치엘비입니다. 어, 리보세라닙, 어, 간암 신약과 관련해 가지고 에프디에이 미팅이, 어, 또 완료됐고요. 여기서 에프디에이, 어, 재허가, 재추진이 또 이루어질 것 같아서 이와 같이 어제 상한가를 치면서 에이치엘비 제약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다, 어, 올라갔습니다. 에이치엘비 관련, 관련주가 한 여덟 개 되는데요. 에이치엘비 모든 관련주들이 두, 어, 세 개의 상한가가 나오고 최소, 어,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오는 이런 상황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전체적으로 시장을 주도하면서 조금 움직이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차전지 관련주들, 테슬라가 이 분기 차량 인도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같이 움직이고 있고요. 에너지와 관련된 일렉트릭 스토리지 이에스에스와 관련해서 테슬라가 강세를 보이면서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한중 엔씨, 어, 한중 엔씨에스 같은 이런 종목들이 바로 이에스에스 관련주입니다. 신성 에스티도 그렇고요. 또 서진 시스템 같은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이에스에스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강세를 보이니까 자율주행과 관련된 라이콘과 같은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어, 자율주행과 관련해 가지고 이와 같이 매일같이 상승을 하는, 어, 이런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태양광과 관련해 가지고 에스디엔도 그렇고요. 또 금양 이런 그 관련주들, 어, 전반적으로 정부가 전국 산업단지의 태양광 설비 보급을 좀 추진한다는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태양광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올라가면서요, 제약, 어, 바이오 관련주들 좀 자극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늘도 에이치엘비 관련해 가지고 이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삼천당 제약 같은 제약 바이오주들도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관심주 중에 대원전선 있는데요. 며칠째 이렇게 조정이 나오긴 하지만은 구리 관련주들 급등하면서 또 이런 구리 관련 이구산업, 그리고 케이비아이 메탈, 대창, 대원전선 이런 관련주들을 움직이고 있고요. 또 전기차 관련 솔루스 첨단 소재 좀 조정이 나오긴 하지만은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서 대원전선과 솔루스 첨단 소재 관심 있게 오늘 같이 보면서 또 여덟 시 사십 분 전으로 우리 불끈봉 제자분들 저와 함께 같이, 어, 활동하면서 또 오늘 성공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